자, 오늘부터 히브리어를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성경 히브리어를 배웠는데, 이제 왕초보, 정말로 초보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이 동영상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 히브리어는 헬라어, 성경 헬라어하고 이제 성경 히브리어죠. 이거는 이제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 히브리 사람들이 쓰는 그 히브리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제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를 배우는 건데, 사실상 성경 히브리어나 오늘날 히브리어가 완전히 다른 말은 아니에요. 그 글자는 거의 모양도 같고 글자는 그대로 이렇게 소리도 같고 따왔지만은 문법적인 게 조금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을 볼 때는 이제 성경 히브리어를 이렇게 배우면은 좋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동영상에서는 현대 히브리어보다는 이제 성경 히브리어를 이렇게 우리가 배워보도록 합니다. 이제 이 히브리어를 배울 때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알파벳부터 배우잖아요. 히브리어 알파벳은 자음이 22자로 돼 있고 모음은 없어요. 근데 원래 말은 자음과 모음이 다 있죠. 근데 글자에 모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어는 좀 독특한 언어예요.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어는 좀 이제 좀 이 헬라어보다 배우기가 까다로워요. 헬라어는 영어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처음에 알파벳 배우고 읽는 거가 좀 쉬운데, 히브리어는 읽기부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 히브리어 공부를 시작한 분들이 처음에 이제 알파벳 배우고 읽기 배우다가 거기서부터 이제 어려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다가 포기하는 분들이 많고, 신학교에서 히브리어 배워도 읽는 것도 잘 안 되는 분도 꽤 많아요. 근데 헬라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읽는 거는 뭐 이제 누구나 쉽게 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어를 우리가 이제 배울 때 좀 이제 좀 특별한 방법이 필요해요. 그냥 문법책 가지고 문법책에 나와 있는 방법대로 배우면은 좀 어려워서 제가 이제 좀 그렇게 쉬운 방법, 정말 한국 사람들이 이제 이 히브리어를, 성경 히브리어를 어떻게, 뭐 오늘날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지, 현대 히브리어도 히브리어를 좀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이렇게 생각을 해냈는데, 자, 이제 그게 뭐냐면은 히브리어 자음보다 모음을 먼저 배우는 거예요. 자, 모음은 없다 그랬죠. 여기 한번 보면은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고 모음은 없다. 모음 없어요. 이 말에는 있지만은 그 글에는 모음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그 자음만 있고 모음만 있어 어떻게 읽지, 이런 이제 의문이 생기죠. 자, 근데 그게 가능해요. 자, 한번 우리말로 한번 봅시다. 우리말이 이제 히브리어다 생각하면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응, 비읍, 지읍, 여기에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읽으면 그냥 이응, 비읍, 지읍 읽으면 그냥 이응, 비읍, 지읍이죠. 이렇게 읽죠, 우리는. 근데 요거를 이제 우리가 볼 때, 아, 이게 아버지구나. 이렇게. 예. 이게 아버지의 자음만 기록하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아, 여기 이응, 비읍, 지읍이 아버지구나. 이렇게 하고 자꾸 보다 보면은 이응, 비읍, 지읍이 나오면은 이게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응, 미음, 니은은 뭘까요? 아, 이거는 어머니겠죠. 그죠? 어머니. 이렇게. 이것도 이제 이응, 미음, 니은을 이렇게 자꾸 보면은, 아, 이게 어머니라고 이렇게 쏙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 기역, 치읓, 이읒은 뭘까요? 이건 이제 요즘 그 TV 광고에 보면 여기 나오는 건데요. 이읒, 치읓, 기읒. 이제 어떤 이제 우체국 그 보험에 대한 광고 같아요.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좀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괜찮아 하면서 요 글자가 떠요. 뭐 광고 보신 분이 있겠지만은 요게 이렇게 기읒, 치읓, 이읒 하면 요거를, 아, 이게 괜찮아 이렇게 볼 수 있죠. 괜찮아. 기읒, 치읓, 이읒이 괜찮아구나. 그러니까 왜 괜찮아? 이제 거기서 광고에서 뒤집어, 이걸 뒤집어 싹 뒤집으면서, 예, 이읒, 치읓, 기역으로 바꾸죠. 그러면서 이게 우체국이 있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읒, 치읓, 이읒 괜찮아. 이거 자꾸 이제, 아, 이거 보면은 기읒, 치읓이 자꾸 보면은, 아, 이게 괜찮아로 보인단 말이에요. 이읒, 치읓, 기역이 자꾸 보다 보면은 우체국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어는 이제 거기서 그 공동체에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알 수 없는 그러한, 왜? 모음이 없으니까 읽을 수도 없고 이게 안 통해요. 의사가 안 통해요. 근데 거기 사는 사람들만 이게 이제 의사가 통하죠. 그래서 이제 이 히브리어는 철저하게 히브리 공동체를 위한 말이고 또 히브리 공동체를 위한 글이라고 볼 수가 있고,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성경도 원래 이 모음이 없이 자음만으로 쓰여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이렇게 막 이제 디아스포라, 이제 이렇게 나라를 잃고 오랫동안 떠돌아다 보니까 성경을 읽을 때 이걸 자꾸 읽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걸 안 하다 보니까 성경 읽는 방법을 잊어버릴 지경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이스라엘 랍비들이 야, 이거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도 모르겠다. 우리 후손들이 성경을 읽을지도 모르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위기감 때문에 이 모음 부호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모음 부호를 붙여가지고 이제 지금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모음 부호가 다 있는데 그 모음이 부호지 모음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리에만 모음이 있고 글자에는 모음이 없으므로 필요시에는 모음 부호를 기록을 해야 돼요. 그죠? 이제 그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현대 이스라엘어는 현대 이스라엘 언어죠. 그 이스라엘 가면은 다 자음으로 돼 있어요. 나는 안 가봤는데 다 자음으로 돼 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모음은 책에도 다, 뭐 신문도 다 이렇게 자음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이제 모음은 어떤 때 쓰냐? 유치원 아이들이 처음 글을 배울 때 이제 그 아이들한테 이제 그 유치원 아이들이 배우는 책에 모음 부호가 있고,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와서 이스라엘에 와서 이 히브리어를 배울 때 그 교재에 모음 부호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그 외에는 모음 부호를 쓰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름 같은 경우, 이렇게 이름 같은 경우는 이제 모음 부호가 없으면은 이제 좀 뭐 이 이름은 워낙 다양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사람 이름이나 이런 거에는 모음 부호를 붙이다 그래요. 그 외에는 모음 부호는 거의 쓸 일이 없다. 그래서 이제 이 모음 부호를 이제 우리는 성경을 볼 때는 성경은 모음 부호가 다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모음 부호를 배워야 돼요. 그죠? 현대 히브리어를 배울 때는 모음 부호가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 모음 부호를 도리어 안 보고 이제 이 보는 훈련을 해야 되지만은 성경 히브리어는 모음 부호를 꼭 볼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경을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음 부호에는 이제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가지의 기본형이 있어요. 우리말도 이제 아, 에, 이, 오, 우로 돼 있죠. 영어도 아, 에, 이, 오, 우. 보통 이 언어들은 다 이 아, 에, 이, 오, 우의 기본적인 모음을 갖고 있는데, 이제 히브리어도 아, 에, 이, 오, 우의 기본적인 모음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모음 부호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위치가 어디냐면은 자음의 밑에 부분 하단, 또는 자음의 좌측의 중앙 부분, 그 다음에 자음의 좌측의 이렇게 윗부분에 기록을 한다. 왜 좌측이냐 우측이 아니고, 그거는 히브리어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어 내려가요. 이렇게 읽어 내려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끝이, 좌측이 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끝 부분 글자의 좌측 끝에 위, 좌측 끝에 중심, 그 다음에 글자의 아래, 밑에 쪽에 아래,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 부호를 붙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부호를 이 자음의 아랫부분과 자음의 좌측의 중앙, 그리고 좌측의 윗부분에 붙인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이제 몇 가지만 하겠는데요. 아 발음을 가진 두 개의 모음 부호를 보겠습니다. 아 발음을 가진 두 개. 아야, 아, 아에, 이오에서 아, 제일 처음에 나오는 모음이죠. 이제 이 모음 부호에 이렇게 생긴 모음 부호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요거를 까마츠라 그래. 까마츠. 까마츠. 요게 이제 이게 뭐 밑에다 쓰죠. 이제 아랫부분에 붙겠죠. 까마츠라 그러는데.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이 까마츠가 이제 아 발음이 나는 거예요. 아 발음.
그러면 우리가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가나 다라 마라는 말이 있죠. 그러면 가를 까마츠로 이제 쓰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가가 되는 거예요. 가. 그죠? 글자 밑에다가. 그 다음에 나는 요 밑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나가 되고요. 그죠? 가, 나. 이게 좀 크게 했는데 글자가 이제 부호가 좀 작아요. 조그맣게 이제 부호를 붙이는데 이제 잘 보이라고 저는 좀 크게 붙였어요. 가, 나. 그 다음에 다는 이렇게 하면 되죠. 가, 나, 다. 다. 라는 리을 밑에다가 까마치를 붙여주면 되고요. 까마츠. 그 다음에 마도 요 미음 밑에다가 까마치를 붙여주면은 이제 가나, 다라, 마가 되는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이건 이제 우리말이고, 여기 이제 히브리어의 자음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기역에 해당되는 자음, 니은에 해당되는 자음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는 이렇게 까마치를 붙여서 이렇게 가, 나, 다라, 마를 쓸 수가 있다. 자, 됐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모음부터 이제 한번 배워나가죠. 도리어 이제 우리가 히브리어를 읽는 게 어려운 게 그냥 모음 부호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자음은 뭐 이렇게 의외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영어처럼 그냥 알파벳 외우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모음 부호가 어려운데 이거를 좀 이제 이렇게 쉽게 배우는 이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파타흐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그냥 일자로. 그죠? 네, 파타흐, 까마츠. 까마츠가 이렇게 생겼으면 파타흐는 이렇게 생겼다. 까마츠, 파타흐가 이런 거 이제 name, 이름인데, 사실 이것도 잘 몰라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부르는 명칭이니까 이렇게 이제 이걸 하는 거죠. 까마츠가 이렇게 생기고 파타흐가 이렇게 생겼는데 둘 다 아 발음이다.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긴 까마츠는 이게 조금 긴 장모음이라고 하죠. 이렇게 긴 발음에 조금 길게 아, 장모음이라고 그러고, 요거는 이제 좀 짧은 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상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발음을 할 때는 이거를 이렇게 의식적으로 뭐 길게 아, 짧게 아 이렇게 하질 않아요. 그냥 똑같이 발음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러면 왜 이게 장모음, 단모음을 구별했느냐라고 할 때, 이제 우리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말에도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사자 이렇게 하면 둘 다 아, 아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사자 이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사자, 사자. 우리가 사자라는 말이 뭘 물건을 사자라는 뜻도 있고 또 이렇게 동물의 사자도 있잖아요. 근데 보통 사자 할 때는 뭘 사자 할 때는 원래는 여기에 좀 이렇게 길게 사자, 야 사자.
그 다음에 이 동물의 사자는 짧게 사자. 이렇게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언어를 배울 때 그렇게 다 이렇게 구별해서 배우나요? 그렇게 배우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사자 이렇게 둘 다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발음할 때 보면 조금 이제 어떤 단어는 똑같은 아 발음인데 어떤 아는 조금 길게, 어떤 아는 조금 짧게, 뭐 이렇게 그냥 말 속에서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히브리어의 까마츠나 파타흐도 의식적으로 장모음이니까 길게, 단모음이니까 짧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똑같이 두 개가 똑같은 발음이다, 똑같은 아 발음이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엔 파타흐로 요 사, 아, 자, 차, 차, 카를 한번 이렇게 써보면은 이렇게 하면 이게 사죠. 사, 아, 자, 차, 카. 그죠? 예, 똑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까마츠나 파타흐나 똑같이 아 발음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 됩니다. 자, 뭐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아 발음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발음을 가진 이제 모음을 봅니다. 모음부호. 이 발음을 가진 모음부호 하나예요. 이걸 히리크라고 하는데, 까마츠, 하라크, 파타흐, 히리크. 저도 이게 좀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이렇게 이걸 이제 히리크라 그러는데, 히리크. 밑에 점을 찍는 거예요. 예, 글자 아래 점을 찍는데 히리크. 자, 그러면은 여기 이 발음이에요. 이 발음인데, 그러면 여기 한번 기, 기라는 말을 히리크로 기록하면 이렇게 되겠죠. 기, 니, 니는 히리크로, 그 다음에 디는 이렇게 히리크, 그 다음에 리는 이렇게 히리크로 하면 미 이렇게 히리크로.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세 개를 이제 모음 부호를 배웠어요. 이제 까마츠하고 파타흐는 아 발음이고 히리크는 이 발음이다. 그리고 까마츠는 이렇게 쓰고 파타흐는 이렇게, 히리크는 이렇게 이 모음 부호를 이렇게 붙인다. 이거 그냥 글자가 아니라 모음 부호예요. 자, 이렇게 이제 오늘 세 개 배웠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글자를 가지고 이제 만들어 읽어보는, 벌써 요것만 해도 우리가 많은 글자를 만드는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글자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거가 뭘까요? 요게 가라. 그죠? 가라. 까마츠 파타흐가 붙었죠. 가라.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이렇게 가라. 이제 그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그 명칭을 꼭 외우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읽기만 해도 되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누구한테 가르치거나 할 때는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라는 거를 이제 가르쳐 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걸 하는 거죠. 그다음에 가라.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기마. 그죠? 네, 기마. 기마. 그 다음에 요건 뭡니까? 차이. 그 다음에 요거는 마니. 마니. 그 다음에 요거는 사자. 사자. 요거는 이마. 이마. 요거는 나비. 나비. 요거는 이사. 요거는 치마. 요거는 자다. 자다. 요거는 뭐예요? 기미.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마차. 그죠? 네, 요거는 사이비가 되겠죠. 그러면 사이비, 요 다음 글자는 사이비 나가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차라리. 그 다음에 요거는 이기자. 그 다음에 기다리다. 기다리다. 그 다음에 지치다. 이렇게. 자, 우리가 요 세 개, 그죠? 까마츠, 파타흐, 그 다음에 히라크, 요 세 개만 가지고도 우리가 이렇게 이제 이 여러 가지 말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읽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모음 기호를 가지고 읽는 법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읽는 걸 자꾸 하다 보면은 이제 히브리어 성경을 읽는 게 아주 쉬워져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 세 이 모음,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저도 자꾸 요거를 이제 안 써서 조금 이제 좀 헷갈려요. 이제 오늘 가르치기 위해서 이거를 좀 하다 보니까 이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라는 말을 좀 안 써서 헷갈리는데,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이 까마츠, 파타흐, 히리크 요 세 개의 그 모음 부호를 배웠고요. 그 모음 부호를 가지고 이제 읽는 법을 이렇게 우리 한글 자음을 이용해서 배웠어요. 이거 이제 나중에 자음, 히브리어 자음만 배워서 거기다가 이거 바꿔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뭐 히브리 배우는데 한글을 하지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쉽게, 정말 쉽게 배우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자음보다 모음 부호를 먼저 이렇게 배우는, 모음 부호가 이제 몇 개 안 되는데 그거를 먼저 배워서 익숙해지면은 그냥 성경, 히브리어 성경 읽는 게 아주 쉬워진다. 그래서 오늘 배운 거 한번 복습 한번 해보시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이렇게 같은 거 이렇게 해나갈 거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